저도 수험생 때로 돌아가면 진짜 정말 아, 그때로 다시 돌아가면 그냥 생활 자체는 되게 힘들었어요. 하루하루가 되게 꿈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긴 했지만 생활 자체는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제목도 소확행으로 잡았잖아요. 그죠? 소확행으로 잡았는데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도 좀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원하를, 원하는 공부를 하는데도 힘들다. 성실한 아랭님이 지금 또 그런 얘기 해주시는데, 여러분 마라톤 하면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마라톤 하면? 마라톤 이제 뛰잖아요, 선수분들. 그죠? 그거 하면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막 마라톤 하는데 막, 아, 나는 막 너무 즐거워. 마라톤 하는데 막, 어? 뛸수록 막 이렇게 막 행복하고 막 나의 다리가 막 이렇게 막 근육이 쪼이는 느낌이 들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이렇게 하시는 분 있을까요? 잘 없지 않을까요? 그쵸. 여러분들이 근데 그 이후에 어떤 또 얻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지금 수험 생활도, 수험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수험 생활도 마찬가지고, 뭐 runner's high가 올 때가 조, 좋다고 하시는데, 여러분도 어, 스터디 하이가 올 때가 있어요. 스터디 하이가 올 때가 있고, 다만 그 순간까지 잘 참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고, 근데 꿈, 꿈을 향해서 가는 사람은 누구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지금, 어, 지나고 계신 수험 과정이 중간에 이제 스터디 하이도 올 거고, 이후에 어떤 꿈을 이루실 기회, 기회에 있잖아요. 그죠? 조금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다. 저는 요새 생각, 힘든 일에 대한 생각을 조금 다르게 이제 좀 하고 있거든요. 힘든 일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기본적인 인생의 어떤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어, 어떤 고통을 예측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께 저의, 저의 생각을 한번, 한번 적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이게 이제 힘들다는 기준이에요. 이게, 이게 힘들다라고 이렇게 그었어요. 이게 힘들다인데, 요, 요거 기준을, 요거 기준보다 좀 높이 올라가는 내가 어떤 피로감, 정신적 피로감을 느끼면 되게 힘들다고 느끼잖아요. 그죠? 사람이 힘든 거는 너의 힘든 거랑 나의 힘든 거 다 이렇게 뭐 비교를 할 수 없거든요. 누구나 그냥 자기가 상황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는데 수험 과정에 있는데, 아, 오늘은 백만큼 힘드네. 어제는 십만큼 힘들었어. 뭐 오늘은 천만큼 힘들어. 이런 게 없이 그냥 힘드시지 않아요? 그냥 내가 겪는 힘든 건 다 힘들다고 느끼시지 않나요? 결국에 힘들다는 거는 내가 예측했던 것보다 어떤 정신적이거나 육체적인 피로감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왔을 때 힘들다고 느끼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조금 안 힘들다고 느끼는 방법이 뭘까요? 좀 안 힘들다고 생각하려면은, 그러면은 애초에 여기, 여기 힘들, 힘들다는 기준 자체를 높이 잡으면 돼요. 이렇게.
아, 당연히 내가 지나는 과정이 이 정도로 힘들 거야. 내가, 내가 지나는 과정이 이, 이만큼 내가 고통이 있을 거야가 아니라, 근데 여기, 여기에 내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만큼 느끼는데, 여기 있으면 힘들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내가 애초에 이만큼 고통을 느낄 거라는 걸 예측하면은 여기 있으면 별로 안 힘들어요. 행복해요, 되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올 고통을 조금 예측을 잘 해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laughs> 나한테 내가, 내가 야, 이거 생각보다 뭐 이렇게 힘들 거라는 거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접근하시면은 어, 무지하게 힘들어요. 조금만 이게 넘어가도 그거를 한 일만 넘어도 힘들고 이, 뭐 백을 넘어도 힘들고 만을 넘어도 힘든데 애초에 내가 고통을 예측하고 지나면은 뭐 힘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 이거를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나에게 어느 정도의 고통이 올지 조금 예측해 보시는 게 필요해요. 근데 그 예측하기 제일 좋은 방법이 뭘까요? 예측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 이 길을 지나간 사람들 거를 보면은 조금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합격수기 같은 거 미리 많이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합격수기 읽어보시면은 내가 합격수기를 읽고 두 가지 정도 해보시면 여러분들 별로 안 힘든데, 처음에 합격수기를 읽으면은 합격수기 읽으면은 굉장히 많은 힘든 것들을 이제 겪은 그런 수기만 골라서 읽어보세요. 막 진짜 뭐 어려운 막 진짜 힘든 수기 막 뭐 시험치기, 제 친구 중에 시험치기 두 달 전에 어머니 돌아가신 분도 있고, 이제 동기 검사님이신데 뭐 그런 분도 있고, 암 걸린 분도 있고, 많이들 그런 이제 수기 같은 것들 많이 찾아보시고, 수기가 없는 사람, 수기가 없는 시험을 치시면은 비슷한 어떤 삶의 궤적에서 어떤 힘든 상황을 잘 이겨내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한번 잘 찾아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나에게 어느 시점에 이런 고통이 올지 좀 예측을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 사법시험 칠 때 일 차 시험 이월에 치거든요. 이월 치면은 보통 이런 말을 해요. 여름에 공부 무지하게 안 되고 힘들다라고 써 있거든요. 이게 한 합격수기 열 개를 읽으면 아홉 개가 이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내가 여, 아, 여름에 공부가 안 되고 진짜 힘들잖아요. 막 이렇게 힘들고 그러면 아, 원래 이렇구나라고 생각하면 별로 안 힘들거든요. 근데 그냥 내가 항상 모든 걸 일 인칭으로 그냥 어, 다 돌진하기 시작하면은 뭐가 나와도 어렵고 힘들고 그래요. 그래서 조금 그런 거를 객관화시키고 예측해 볼 수 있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죠. 이게 모든 사람이 다 표준적으로 겪는 어려움이면은 나도, 나, 나도 이제 그걸 겪는 건 별로 힘든 게 아닌데, 그거를 넘어설 때 이제 힘들어야 내가 멘탈이 보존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그러니까 일반적인 힘듦과 나의 힘듦을 비교를 못하면은 항상 내가 힘들다고 느껴요. 너무 빨리 지치게 돼요, 공부가. 저 같은 경우는 그렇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어, 뭐 새벽까지 일을 해요. 새벽까지 일을 하고 주말에도 일을 하고 집에 가서도 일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근데 그 제가 이제 그런데 제가 예를 들어 새벽까지 제가 일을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볼 때 저 되게 힘들어 보이지 않으세요?
되게 제가 새벽까지 일을 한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새벽 네 시까지 일을 한다. 근데 열 시까지 또 출근해야 된다. 되게 힘들 것 같죠. 근데 제가 동기 변호사님들 보면은 저랑 비슷한, 비슷한 어떤 그 정도의 일, 업무 강도를 가지신 분들 보면 밤새는 분도 허다하고, 이런 삶이 객관적으로 힘들지 않다는 게 아니라 저는 상대적으로 아, 이런 우리 정도 변호사들이 이렇게 사는구나라는 생각하니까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예. 객관적으로 힘들겠죠. 근데 이제 주관적으로 내가, 내가, 내가 힘들어야 될 것보다 더 부당하게 힘든 걸 느끼느냐라고 하면, 그래서 저는 그냥, 어, 이 정도 삶을 살려면 힘든 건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어요. 제가 다른 어떤 뭐 한번 또 말씀을 한번 드린 적도 있지만, 물론 현재 제가 제 삶이 뭐 남과 엄청나게 다르고 막 이렇게 그렇진 않아요. 근데 저는 이제 나중에 다른 사람과 다르게 살고 싶거든요. 다른 사람과 진짜 차이가 나는 삶을 살고 싶어요. 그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게 살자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과 다르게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나중에 다른 결과를 내려면 현재 다르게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생이라는 게 여러분들 그, 그렇잖아요. 인생이라는 게 한번 우리가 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현재 내가 있고, 그 다음에 현재 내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생각을 지금 다르게 하면 나중에 이렇게 되나요? 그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내가, 내가 어떤 인생을 넓게 보면은 점점 발전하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는 이 사이를 현미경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하루하루는 그냥 이렇게 사라져요. 이렇게. 내가 상승하고 있는지 그대로 가고 있는지 잘 모른다고요. 상승하고 있는지 그대로 가고 있는지. 그러니까 모든 순간이 나고 현재 내가 모든 걸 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현재 남과 다르게 살면 남과 다른 결과가 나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힘들고 그러시겠지만 그거를 조금 긍정적으로 잘, 어, 바라보실 필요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기꺼이 힘들 필요도 있다. 기꺼이 힘들 필요도 있다. 여러분들 여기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이 그런 얘기도 하시잖아요. 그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는 말들이 그냥 젊을 때 내가 각도를 조금 이렇게, 어, 다른 방향으로 만들어 놓으면, 다른 방향으로 만들어 놓으면 내가 나중에 각도를 바꾸는 게 젊은 시절에 내가 젊은 시절의 각도를 여기서 이렇게 조금만 바꾸면은 시간이 지나면 난 여기 있거든요. 이 각도를 조금만 바꾸면 젊은 시절에 조금만 고생하면, 근데 나중에 내가 여기 가서 각도를 내가 나중에 이렇게 살았는데 각도를 여기서 바꾸려면 이만큼 노력을 해야 돼. 이렇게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이 현재 지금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뭔가 이렇게 삶에서 어떤 꿈을 가지신 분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 내가 노력하고 내가 현재 지금 드리고 있는 노력이 굉장히 진짜 내 인생을 바꿔주는 고귀한 노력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이게 나이를 가지고 제가 이 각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중에 뭔가가 상당히 많이 지난 시점, 때를 놓친 후에, 기회를 놓친 후에 뭔가 이 내 상황을 각도를 바꾼다고 하면은 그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항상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뭐 다 여러 가지 다른, 다른, 다른 얘기도 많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또 뭐 한번 그랬죠. 고통 총량의 법칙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지만 나중에 내가 남과 차이가 나는 삶을 산다고 할 때 그 차이가 나는 삶, 그리고 솔직히 편하게 산다고 치면은 그 편하게 사는 삶은 행-, 고통이 좀 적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삶을 원하잖아요, 사람이. 근데 그렇게 고통이 적은 삶을 살려면은 결국에 현재 내가 고통을 많이 받아야 나중에 고통을 적게 받지 않을까요? 모든 사람 평범하니까. 그럼 되게 당연하게 조금 받아들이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책에서도 그 얘기를, 어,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한번 꼭 읽어보세요. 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신분 상승 업그레이드라고 지금 또 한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들 인생은 신분 상승이란 거 없어요. 여러분들 대한민국 원래 신분도 없지만 여러분들의 품격에는 사-, 여러분들의 품격은 원래 높아요. 원래 높은데 현재 내 상황이 나를 낮아 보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 품격이 높은 삶을 살고 있어요. 다만 그걸 모를 뿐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격을 낮추지 마세요. 여러분들 업그레이드가 될 필요가 없어요. 원래 높아요. 여러분들은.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나를 좀 아껴야 돼요. 그래야 내가 항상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어느 상황에 있더라도 내가 인간적인 품격을 안 잃고 지낼 수 있어요. 인간적인 품격이 다른 사람을 만나면은 오셨는가, 어허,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어떤 어려움이나 고통이라든지 힘든 상황을 겪을 때 내가 인간적인 격이 높은 사람이면 그거를 높게 받아들인다. 그냥 음 지나가겠구나 이런 것들. 그런 건 나중에 높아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원래 높아요. 원래. 원래 높은데 다만 내가 모르고 있을 뿐이다. 그거를 여러분들 좀 발견해 주시면 좋겠고.